A fine offering, well worth a foretelling.
예언이 충분히 걸맞는 훌륭한 곡물이요.
All right, let's hear it.
I see a white wolf.
몹에 따라서 알아서 검을 들기는 해요.
He looks on as the great viper bites and devours the silver lily.
다행히. 거대한 독사가 은색 백합을 물어뜯고 삼키는 걸 바라보고 있어.
He wants to spring. He wants to fight.
자리를 박차고 싸우길 원하지만 뱀이 더 빠르오.
But the serpent is quicker. The lily must perish.
백합은 소멸해야 하오.
That's not the future.
그건 미래가 아니야. 이미 지나온 일이지.
Lived through that. And you probably heard about it in some ballad.
그리고 당신은 아마 그 얘기를 들었을 거다.
My third eye grows foggier the older I become.
나에게 천남성을 좀 가져다 준다면.
But if you bought me some dragon's root...
Rare plant.
아, 식물.
Rare indeed. And it did once grow in a cave southeast of here.
남동쪽에 있는 동굴에서 한때 자랐다고 하네요. 한번 구해보도록 하지.
Fine. I'll see what I can do.
남동쪽에 있는 동굴 요 위치래요. 가깝네요. 뭐. 우치를 타고 이 게임을 하는데 사람일 때는 강철검을 꺼내고 늑대일 때는 은검을 제가 꺼내서 싸워야 되는 상황이었다면 더 고난이도가 되지 않았을까요? <laughs> 절대 못할 것 같아요. 오, 익사체! 무지하게 많은데? 다행히 동굴이 여기 있네요. 게임을 저장하고 갑시다. <laughs> 저장의 중요성. 이 버섯을 쓰긴 쓰는 것인가? 저 앞에 가서 저장 다시 한번 해야지. 버섯을 또 캐고 싶진 않으니까. 뭐가 있어요. 한 마리만. 굴.
Stench.
레벨이 조금 낮아요. 다행히.
여기 뭐가 있다는 거야? 버섯들 말고. 여기
Dragon's root. Wonder if it can really help the old man see the future.
천남성. 여기는 그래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동굴만 들어오면 어제 그 동굴이 생각나서요. <laughs> 위쳐요? 글쎄요. 저는 이 게임을 알고 있는 건 딱 하나였어요.
Let's go!
모든 캐를 다 하고 마지막을 보면 100시간 정도 걸린다? 그거 하나만 알고 시작하고 있어요. <laughs> 뭐 이렇게 움직이고 뭘 잡고 뭐 이런 거 뭐 하나도 안 보고 그냥 그런 것도 재밌지 않나요? 조금 답답하긴 해요, 진짜. 게임이 뭐 엄청나게 친절한 것도 아니고 문제는 제가 컨이 엄청나게 좋은 것도 아니라서 지금 요거 못 지나가는 거야? 아, 이런?
Oh, you're back.
근데 제가 계속 죽는 꼬라지를 보면 100시간은 더 걸릴 것 같아요. 막내임들을 어떻게 잡겠어요. 이렇게 하는 걸 이렇게 해서. <laughs> 내가 무슨 헬 모드도 아니요. <laughs> 꼴랑 노멀 모드에서. 이게 요청한 약초 갖고 왔습니다,
Got what you asked for.
Thank ye.
아저씨.
Now I need a moment.
어디 얼마나 잘 보는지 봅시다. 봤어요? 아, 이제 볼 거예요.
I see a wolf striving forward towards a solitary tower amidst a blizzard.
늑대가 한 마리 보이고 눈보라 속에 홀로 솟은 탑을 향해
He follows the swallow, yet the swallow does not heed the wolf's howls, soaring higher and higher, for it knows 'tis its last flight.
늑대는 제비를 쫓고 있어. 하지만 제비는 늑대의 울음을 듣지 않고 더 높이 날아가오. 마지막 비행이라는 것을 알고는
As to others say, so shall it be.
그리 될지어다. 징조들을 보아라. 세계는 얼음 속에 소멸하고 새로운 태양 아래 부활할 것이다.
Look for the signs. The world will perish amidst ice and be reborn with the Son. Reborn
고대 혈통의 가장 오래된 핏줄에 심겨진 씨앗의 부활.
of a planted seed.
Ithlinne's prophecy.
이틀린의 예언을.
Leave me be. Go.
아, 이 아저씨 현자라면서요. 다른 사람의 예언서를 그대로 읽어줬단 말이에요? 이런 사기꾼? 그럴듯한 말로 속였어요. 참, 위쳐 거참. 벨렌 퀘가 궨트를 빼고는 그래도 다 했네요. 성지를 고치고 스켈리게는 너무 멀고 노비그라드 쪽으로 가는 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딘가요? 검은 가지 있는 쪽이네요. 여기 빠른 이정표로 가서 검은 가지로 가서 퀘를 하고 벨렌은 떠나는 걸로. 진짜 다른 퀘스트처럼 기력 관리 이런 것도 해야 되고 했으면 여기 난이도가 상당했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웬만하면 대장장이한테 가서 파는 걸로. 길이? 아, 검도 고쳐야겠네요.
Yeah?
재고품을 좀 보여주세요.
I'll take a look. Maybe pick something.
팝시다. 바지 뭐 석궁 얘는 됐고. 수리하는 그건 없나봐요. 예, 이 사람 파는 그것 중에. 실타래도 안 파는 것 같고. 실타래는 갑옷 파는 사람도 안 팔던데. 아, 여기 파네요. 두 개만. 어우, 실이 16골이. 뭘 이렇게 비싸. 일단 제작을 할 수가 없죠? 헉, 297.
잘못된 장인이라 제작을 할 수 없대요. 건틀릿 이거는 뭐 괴물 조직만 좀 한참 해야 될 것 같고, 부츠는 재료가 다 됐네요. 실타래가 많이 필요하네요. 하의는 실크. 여기 실타래를 만들 수 있는데? 아, 순면. 겐트요? 재미없다기보다는요. 재미없다기보다는 카드 게임이에요. 아, 수리를 했던가?
I'll take a look. Maybe pick something.
수리를 안 한 것 같아. 그렇구려. 수리를 합시다.
So long.
한번 해볼까요, 겐트? 근데 제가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쯤에 했을 때 저한테 카드가 없어서 겐트를 못했거든요. 아, 이분도 겐트가 되죠?
Yeah?
카드놀이 3번. 판돈은 왠지 질 것 같으니까 카드를 따기도 해야 되고요. 살 수도 있고 그렇다고 써 있었어요. 그러니까
Up for a few rounds of Gwent?
겐트 몇 판 어떠냐고 나한테 했는데 그저 저한테 부대 카드가 없어요. 특수 카드도 없고 뭐 카드가 하나도 없어서 겐트 자체를 못하네요. 제가. <clears throat> 아, 이게 <clears throat> 그 부대에 카드들을 모아야 하네요. 일단 뭐 부대 카드가 2장이 모질라고 다 제가 갖고 있는 게 북부 왕국 카드 몇 장 갖고 있네요.
그러므로 게임을 할 수가 기권. 카드를 어디서 구해야 되나 봐요. 근데 카드를 구하려면 해야 되잖아요. 카드가 없는데 어떻게 하지? 주점 가서 사와야 되는 건가? 아, 이거.
Destroyed this one too.
그 경마하고 그래도 권투는 어떻게 할만한데요. 카드는 영. 살짝 이해를 하긴 했는데 정말 딱 거기까지.
Come on, Roach.
하나는 꽤 먼데? 두엔헨으로 가서 이제 벨렌을 이틀을 했어, 이틀. 세상에. 그러고 보니까. 이틀? 아, 오늘 3일째인 것 같아요. 이틀이 아니고. 그런다고 <clears throat> 퀘를 다 한 것도 아니에요. 여기 이런 걸 제가 다 안 읽었나 봐요. 뭔가를 덜 갖고 온 것 같아.
Come on.
저는 원래 성격상 이게 있으면 다 해봐야 되거든요. 왜?
Take it easy.
그리핀이다. 그리핀을 잡죠?
야, 머리통을 뭐씨, 안 닿는 거야? 어! 레벨도 안 나오는 물음표예요. 튀어. <laughs> 가자. 걸리면 안 되겠는데? 보기 전에 튀어야지. 오, 활을 쏠 수 있긴 했죠, 원래. 잘 안 맞아요, 활이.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에서 아는 활은 그냥 톡 쏘면 가서 맞아야 되잖아요, 사실.
Slow now.
응? 여기 뭐가 있지? 가볼까? 응? 뭐 없는데. 무슨 표시지? 뭐 제가 알지도 못하는 빨간색 해골 물음표는 뭐 고래비겠죠. 칼도 안 박힌다는.
Ghouls. And where there's ghouls, there's usually corpses.
오, 여기 랩 애들 쌀벌하게 높은데? 21에. 로치, 로치 일로 와봐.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게임에서의 활이 아니고 현실에서 활 있잖아요. 바람도 타고, 바람까지 타는지는 모르겠지만 바람도 타고 던지고서 날아가는 데까지의 시간이 있어요, 보면. 그래서 바로 가서 안 맞아요. 그리고 제가 때린 것보다 조금 늦게 도착하니까 이동하는 건 안 맞아요. 앞쪽으로 지나가는 길 있는 쪽으로 던져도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석궁을 웬만하면 자주 안 쓰긴 하죠.
You the ones destroying shrines all over Velen?
What's that got to do with you?
What's it got to do with you?
이건 너와 무슨 상관이지? 성지를 부시는 게 번개의 전령, 회색 구름의 빗방울들이시다.
We are the heralds of lightning. Heavy drops from leaden clouds.
<laughs> 해방되었을 때 그 번개의 이름은 초인이 될 것이다.
Unleashed, the lightning's name shall be Overman.
신들의 분노가 두렵진 않은가?
The locals claim the gods are unhappy. No Fear of their wrath?
The wrath of the gods.
신들은 죽었어.
The gods are dead. We but dispose of their rotting remains, the dying embers of superstition that harms.
우리는 그들의 썩어가는 시체를 처분할 뿐이야. 사람을 해치는 미신의
Great.
죽어가는 불씨를 여기서 그러고 나면 뒷정리를 해야 되는데 너희들이 왔던 곳으로 돌아가고 그 불씨들은 그곳에서 처리를 해라.
Need a favor, though. You gotta clean up after yourselves here. Then go back to wherever you came from. Dispose of those embers there.
Religion is the opiate of the masses. The gods are dead.
종교는 대중의 아편이다.
Thus speaks Master Friedrich of Oxenfurt.
신들은 죽었어. 옥센포르트의 마스터 프리드 누가 그렇게 얘기했대요.
Common folk fear religion and the priests, not the gods.
종교와 성직자를 두려워하는 거지 종교를 두려워하는 건 아니다.
And this fear enslaves us in fetters of ignorance. We must forge a new morality, or rid ourselves of morality altogether.
나는 참가할 생각이 없어.
You'll do what you want. But if I were you, I'd get out of here, on account of the ghouls.
가! 호이!
And you beware, for he who long fights monsters turns monster himself, and the abyss gazes into him also.
넌 조심해. 본인도 괴물로 변한다. 심연도 그를 바라보고.
Sheesh, students.
그렇군요.
Where I might find more of your kind?
어? 퀘스트 실패? 싸웠어야 했어. 기껏 여기까지 와서. 좋게 말로 하려고 했더니 말이 안 통하네. 지금 말해봐야.
Well, I'll be a true albino.
이씨. 일단 waypoint를 타야 되니까 말로 통할 게 아니었어. 에이. 아까 거긴 뭐지? 구울들 막 있던데? 여기죠? 잽싸게.
Hey there.
포인트가 그 구울 있는 데 있네? 그럼 뭐. 또 여기까지 뛰어가야지 뭐. 아니다, 우리 퀘스트를 벨레는 대충 된 것 같고, 여길 가서 노비그라드가 어딨지?
아하, 여기까지 가야 되네요. 근데 그거 말고 어디 섬에 뭐 가라고 그랬는데? 파이크 섬이 어딘지 보죠. 여기 가깝네. 보트를 타고 대양을 건너갈 수 있습니다. 되나?
Come on, Roach.
노가 있으면 보트 타고 갈 수 있나? 근데 아무 배나 내 배가 아닌데 타고 갈 수 있나요? 갑시다. 어떻게? 제 배를 사야 돼요? 분명히 배를 탈 수 있다고 들었는데. 보트! 격한 물살의 강부터 깊은 바다와 산속 계곡에 자리 잡은 호수까지 수영 혹은 항해를 해야죠. 해안선에서 보트와 항구 표시를 찾아보세요. 암초나 장애물과 충돌하면 손상되고 좌초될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보트를 잡으려면 E를 누르세요. 가자. 어떻게? 앞으로? E 눌렀는데 어떻게 가요? 아, 가속! 왼쪽 시프트. 오! 왼쪽으로, 왼쪽으로.
Almost there.
Splendid. I shall contact you again soon.
Wait, this Xenovox.
오! 오!
Can I contact you with it, or is it one way?
보트를 탔을 때도 빠른 이동이 가능하지만 해로를 따라 갈 수 있는 지점으로만 갈 수 있다. 키를 잡은 상태에서 세계지도창으로 가세요. 표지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One way only, I'm afraid. You'll have to trust my feminine intuition.
Your what?
My feminine Intuition.
Wonderful.
괴물들이 없는 곳으로 일단 내리죠. 보트가 왜요? 가라앉는데요. 뭔 짓을 했다고. 아유, 오른쪽 뽀개졌어.
Are you on the Isle yet? Does the Xenovox work? Can you hear me?
What? I can't hear. Great, broke already. Sheesh, short-lived this magic.
마법의 등불.
What did you say?
마법의 등불이 여기 있어요.
There's some interference. You must be very careful.
이걸 어디다가 놓으라고? 해골 뼈에다가 올려놓으라고 그랬는데. 일단 가라는 대로 가고, 길을, 아유, 겁나 많네. 앞에 더 많은데. <laughs> 내가 왜 왔을까? 나에게 쿠엔을 쓸 시간을 줘봐. 뭐 계속 나타나지, 이 굴이?
What now, you scoundrel?
오! 10레벨! 사용 가능 점수가 2라는 건 두 개를 찍을 수 있다는 뜻 아닌가요? 네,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한 개밖에 못 찍던데. 분명히. 아이, 머리 굴러다니는 거. 캐릭터 10렙. 일단, 어? 능력 점수가 더 이상 없습니다. 이제 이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거 막 뚫렸는데 여기다도 인자 넣나? 표식 강도 뭔가 체력? 체력 3개 하면은 100짜리? 표식 강도. 근데 여기다 뭐 놓을 게 없는데? 파란색이면 이 표식인 것 같은데. 다음에 쿠엔을 좀 찍을까요? 6개나 찍어야 내려오네요. 여기 놓을 게 없네. 이거라도. 찍은 게 없어서.